치즈가 밥은 먹으러 오는 것 같거든요. 밥이 없어지는 거 보니까 먹으러 오는 것 같은데 지금 며칠째 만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사료에다가 항생제를 좀 섞었거든요. 항생제를 섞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날아갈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돌로 좀 해놔야 돼. 사료하고 항생제하고 섞어서 놓고 갔더니 다음날 보니까 다 먹고 갔거든요. 남은 게 이것밖에 없어요. 그래서 다시 이 사료하고 항생제를 섞어 놓고 이제 가려고 왔습니다. 사료에다가 이제 항생제를 조금 뿌려가지고 섞었습니다. 섞어가지고 얘가 상처 안 덧나게, 이제 상처가 많이 아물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작대기로 가지고 저기 안에다가 밀어 넣어놨습니다. 넣어놓으면 개초딩이 자기 와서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. 4호점 캐초딩 여기서 캐초딩이 여기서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스치로폼 박스로 월동 준비를 지금 했습니다. 여기서 좀 추울 때 쉬라고 쉼터를 하나 만들어 줬거든요. 딱 그 청소하시는 분들이 이거 치울까 싶어서 이렇게 글도 써놨습니다.
여기 속에다가 시간 되는 대로 좀 푹신한 옷 같은 거 아니면 방석 같은 거 좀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습성을 보니까 이렇게 구석지고 아늑하고 이렇게 좀 밝은 것보다 어두운 곳을 좀 좋아하더라고요. 좀 아늑하고 좀 침침하고 뭐 엄침하고 이런 데를 고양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밝고 뭐 환하고 이런 것보다는. 그래서 여기가 공원 이제 구석인데 여기 우리 치즈가 자주 보이길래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. 겨울 추울 때 눈 오고 하면 여기서 좀 쉬고 좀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.